누가 복싱 힘든데 뭐 하려고 하나? 돈도 안 되는데.
전에 있던 용호는?
뭐 걔도 뭐 그만둔 지 한 달 됐어.
야무지게 생겼네.
말도 마. 건너며 북야.
마련하겠어. 안관장 좋은 사람이야. 열심히 해.
자, 준비됐으면 슬슬 시작해보자고. 야, 집중해, 집중해! 야, 집중해! 야, 진짜. 말미를 챙기란 말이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방어해서 밀어내야지, 임마, 밀어. 야, 뭐하냐, 임마. 아이, 그만이야! 야, 잡을라 그래?
남자가 뭐라 그러거든 너처럼 악착같이 해야지. 군대나 갔다 오고?
아니요.
많이 힘들겠구나. 이러면.
겸수요. 정겸수.
잘하네.
덤벼라. 도망쳐! 도망쳐!
그녀를 처음 만났죠. 정말 이상하게도 그녀가 너무 끌렸죠. 돌아버릴 것 같은, 미쳐버릴 것 같은, 저리 가볼게요. 좀 예쁜가요? 날 좋아할 것만 해주게 하시요. 모든 게 처음이라서 설레일 수 있다는 거 잘 알아요.
나도 범죄와 싸울 수 있어, 이 새끼야! 뭐야! 눈 깔어.